농부와 뱀 이야기 들어본 적 있어? 우리 순진한 아가씨는 아직도 예전이랑 똑같네. 잘 들어. 이곳의 독사는 의식을 잃더라도 본능적으로 널 공격할 수 있어. 또 왔네. 시끄러워 죽겠네. 하, 이쪽이야. 우린 이미 충분히 자비를 베풀었어. 죽든 살든 그건 그 사람 운명에 달려있는 거야. <laughs> 처음 만났을 때랑 반응이 똑같네. 반응도 똑같고 이 입은 아직도 이렇게 예쁜 말을 잘하고.
<laughs> 네가 정말 필요하지. 선발전 때는 어쩔 수 없이 너와 팀을 이뤘어. 선택의 여지가 없었거든. 하지만 지금의 나는 진실을 알고 싶어. 모든 진실을. 아니, 난 내가 왜 여기에 있는지는 알고 있어. 너를 데리고 다니는 건 네가 여기 있는 이유를 알고 싶어서야. 상황이 내 생각과 다르다면 너와 손을 잡고 이 게임 뒤에 있는 세력을 무너뜨릴 수도 있겠지. <laughs> 그것 때문에 웃는 건 아니야. 그냥 좀 신기해서. 내가 너를 변호하기 시작했다는 게. 우리가 너무 오래 같이 있어서 관객들이 지루해졌나 보네.